동작 청년 백인의 나경원 후보 지지선언 낭독이 있겠습니다.
동작구 청년 유동혁, 송원섭, 김진목입니다. 이 자리에서 저와 함께 뜻을 모은 동작구 청년 백인은 대한민국과 동작구의 발전을 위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이유로 나경원 후보를 공개 지지합니다. 첫째, 나경원 후보는 물고기를 잡아주는 후보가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후보입니다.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돈 벌러 일터에 나가시고 아버지는 집에서 쉬시고 우리 청년들은 실업급여 받으면서 생계를 연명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부모님과 저희들이 일하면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셨지만 지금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다시 저희를 키워주고 계십니다. 그나마 동작 청년들은 동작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나경원 후보는 숭실대학교의 쓰리디 프린트 센터와 동작구 청년 창업지원센터를 건립하면서 동작 청년들의 일자리 고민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일자리 정책으로 오십사조를 투입한 그 누구와 일자리 정책에 대한 철학이 완벽하게 상반됩니다. 우리 청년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의원은 지난 임기 동안 이러한 정책들을 비판하고 공정한 기회 창출을 위해 싸웠습니다. 동작 청년과 대한민국 청년을 자립할 수 있게 만들어줄 후보, 바로 나경원입니다.
둘째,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희망을 주는 나경원 후보를 지지합니다. 저희가 한국언론진흥재단 빅데이터를 통해 나경원 후보의 법안 발의 키워드를 가져왔습니다. 보십시오! 장애인, 여성, 북한 이탈 주민, 근로자, 교통약자, 고령자 등 사회적으로 보호가 필요한 약자들을 위해 국회에서 일해온 나경원 후보의 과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입법과 예산을 통해 우리 사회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보호하는 데 앞장섰던 후보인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월 십오일 투표날 우리는 사상 최초로 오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투표용지를 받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선거제도가 이해가 되십니까? 나경원 의원은 이러한 상황을 예측했고 국, 국민이 이해하지 못하는 선거제도를 막기 위해 청와대와 집권 여당에 반대해왔습니다. 즉, 진정 국민들을 위해 싸울 줄 아는 나경원 의원이 국회로 들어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릇된 강자와 싸워주고 약자에게 희망을 주는 후보, 바로 나경원입니다.
셋째, 이제 동작 청년이 공작 선거를 동작 선거로 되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월부터 정체불명의 무리들이 우리 동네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리들은 같은 시간대에 유동인구가 많은 거점에서 조직적으로 그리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은 없는 사실을 있음직하게 포장하며 동작 주민들의 올바른 판단을 흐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터전인 바로 이곳 동작구에서 나경원 후보는 그런 음해와 프레임 공작에 시달렸습니다. 그 무리들은 동작구에 피어나는 공정선거의 꽃을 꺾으려 하고 있습니다. 동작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동작 선거는 동작 주민들의 축제입니다. 이제 우리들의 손으로 더럽혀진 공작 선거를 진정한 고-, <clears throat> 동작 선거로 되돌리겠습니다. 이제 외부인이 아닌 우리 동작 청년들이 동작구의 민주주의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 현명하신 동작 주민들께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상대 후보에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수진 후보님, 그렇게 올라가고 싶던 블랙리스트, 이제부터 동작 청년들 블랙리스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동작의 청년들께 큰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